넷플릭스 역대 최고 인기작, 그리고 제74회 프라임타임 에미상 시상식에서 6개 부문 수상 등 정말 수많은 기록을 세우면서 전 세계 신드롬을 일으켰던 시즌 1, 그리고 더욱더 견고하고 깊어진 메시지와 그리고 상상을 뛰어넘는 스토리로 전 세계를 다시 한번 핑크빛으로 물들였던 시즌 2. 이제 시즌 3만이 남겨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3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지 어바웃 시즌 3 토크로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 이 오징어 게임 시즌 2가 기훈이 반란을 일으켰지만 반란에 실패를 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친한 친구 정배가 죽음을 맞이를 하는데 그렇게 마무리가 돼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여기서 끝내면 어떡하냐 이렇게 지금 아쉬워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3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조금 힌트 좀 주시죠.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예고편들을 다 보셔서 어느 정도는 뭐 짐작이나 예상을 하고 계실 텐데, 시즌 3는 이제 그 반란의 끝에 그 대부분의 동료들과 가장 친한 친구인 정배를 잃은 성기훈이 그 어떤 자신의 그 잘못에 대한 죄책감, 절망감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바닥으로 떨어졌다가 과연 그 바닥을 딛고 다시 어떻게 그 나머지 일들을 해나가는가, 어떻게 성기훈이 다시 거기서부터 일어서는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성기훈과 프론트맨이 시즌2에 처음에 나눴던 대화에서 펼쳐지게 될 대결, 인간에 대한 믿음에 관한 이들의 세계관과 인간관에 대한 그 어떤 대결, 그것이 시즌3에서 둘 간의 승부가 이제 어떤 식으로 마무리될지에 대한 이 둘 간의 또 그런 가치관의 승부를 지켜보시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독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27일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아, 네, 여러분 한 10며칠 남았어요. 좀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고, 시즌 1에서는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고찰을, 그리고 시즌 2에서는 양극화가 된 편가르기랑 그리고 대립에 대한 풍자가 담긴 메시지를 전하셨는데, 이번 시즌 3까지 보고 나면 오징어 게임의 전체적인 메시지를 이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감독님께 여쭙겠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어떤 무슨 이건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세요라는 어떤 뭐 결정된 메시지를 드리려고 했기보다는 시즌 2, 3를 거쳐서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질문이었습니다. 오히려. 과연 지금 이 후기의 자본주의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많은 이 부작용들이 과도한 경쟁과 인간의 욕망에 대한 끊임없는 자극이라든가 거기에 의해서 이어지는 어떤 좌절감, 패배감 같은 것들, 이런 것들 속에서 과연 우리 인간은 조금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우리 후속 세대에게 더 나은 세상을, 지속 가능한 세상을 물려줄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을 한번 이 2, 3를 통해서 던지고 싶었습니다.
우리 감독님께서 저희에게 던져주는 그 질문, 그 대답은 아마 각자의 다른 대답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시즌 1부터 2까지 매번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게임들이 전 세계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자, 시즌 3에서는 또 어떤 게임이 우리를 놀라게 할지 어바웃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감독님, 전 세계 무궁화 꽃을 피웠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 게임을 시작으로 설탕 뽑기, 구슬치기, 그리고 시즌 3에서는 5인 6각, 그리고 짝짓기 게임 등이 정말 시청자들을 즐겁게 했는데요. 시즌 3에서는 어떤 게임이 또 우리를 놀라게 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거든요. 힌트 좀 주시죠.
이것도 딱 그 예고편에 나온 <laughs> 몇 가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틸에도 나오는, 네.
다들 보셨겠지만, 그 줄이 돌아가고 그 사람이 높은 다리 위에서 건너다가 그 발목에 걸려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게임이 이제 하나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약간 미로같이 생긴 공간을 참가자들이 조끼를 서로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나눠 입고 뭔가 찾아다니는 그런 게임이 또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서 술래잡기니 숨바꼭질이니 경찰과 도둑이니 이런 많은 게임들을 이제 예상을 하고 유추를 해주시는데 그런 것들이 좀 다 조금씩 어떤 요소들이 들어있는 다 새로운 게임이 또 등장을 할 예정입니다.
그쵸. 또 그 모든 게임들은 우리가 또 어린 시절에 했던 게임이었다는 거.
그렇죠. 어린 시절에 저희가 했던 게임에다 기초를 두고 조금씩 바꿔서 만들었던 거고, 지금 여기 예고편에 등장하지 않지만 또 새로 마지막 이제 또 숨겨진 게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 히든 게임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시즌 1, 2, 3 중에 황동혁 감독님께서 가장 애착이 있는 시즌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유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다른 장르긴 한데 오늘 어쩌면 해피엔딩이라는 한국 뮤지컬이 토니상 세계 부문에서 수상을 했는데 K 콘텐츠 해외 진출 선구자로서 이 수상 소식에 대해서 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부탁드립니다.
네. 기자님 죄송한데 어떤 질문을 더, 두 번째 질문을, 네.
두 번째 거, 예.
자, 그러면 어쩌면 해피엔딩 이 작품이 토니상, 예, 뮤지컬 어워즈죠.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같은 이제 K 컨텐츠, 지금 우리 배우분들도 굉장히 기뻐하고 계시는데, K 컨텐츠의 어떻게 보면 선두주자로서 이렇게 기쁜 소식들이 들려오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시즌 얘기는 지금 시즌 3 공개를 앞두고 있으니까 <laughs> 시즌 3가 제일 좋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요. 토니상 기사는 제가 아까 전에 봤는데 깜짝 놀랐고, 저도 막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제 오스카상을 받았고 에미상도 한국인이 수상을 했으니 이제 남은 게 그래미랑 토니겠다. 미국에서 부르는 그 4대 시상식이라고 하는 것들 중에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미는 BTS가 거의 맨날 받는다 받는다 막 그러고 있다가 아직 못 받았는데 사실 토니상이 거리가 제일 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한국의 창작 뮤지컬이 브로드웨이에 진출해서 이런 엄청난 평가를 받고 성공을 하고 있었다는 걸 오늘 뉴스를 보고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저도 너무 놀랍고 기뻤고 뿌듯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시즌 1, 2, 3 중에서는 3가 가장 애착이 간다고 말씀.
예, 그렇습니다. 3가 최고입니다.
<laughs> 곧 만날 거기 때문에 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